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일팔 국가유공자, 그러면 공정한 유공자법이 되겠습니까? 구일일은 참전유공자입니다. 우리 월남전 참전유공자, 육이오도 참전유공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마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laughs> 어, 자꾸 구독, 좋아요 해가지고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에, 저도 먹고 살아야 되죠. <laughs> 방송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에, 좀 도와주시고, 어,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 오늘은 오일팔 그 국가유공자가 되면은, 에, 도리어 저희들도 좋다, 잘 됐다, 우리도 국가유공자 해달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 환영합니다. 그건 뭐 그거 하면 안 되는 줄 알고 뭐 안 된다고 난리들 치는데요. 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해주는 게 좋, 주고 받고 give and take니까. 근데 방송에 앞서서 제가 에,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어제 그 오, 저 오월 이십일까지, 이십일까지 해가지고, 에, 지금 그 집회 비용이 삼백칠십만 원이 거출이 되고, 에, 그에 마감을 했는데도, 어, 또 몇 분 들어오시는데, 그거는, 에, 제가 그냥 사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전후, 저, 전후 방송의, 에, 저, 발전을 위해서 주주 회원을 별도로 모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건 주주스타 클럽이라 그래가지고 거기에 지금 등록을 한 여섯, 일곱 분 지금 해드렸는데요. 에, 주주, 주주스타 클럽을 별도로 해서 전후 방송 발전 기금으로 어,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그 파이브스타 클럽 가입해 주신 저기, 음, 집회 후원해 주신 것도 제가 주주 회원으로, 어, 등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 그 유튜브 가입하신 분들 아홉 분도 주주 클럽으로, 어, 같이, 예, 등록을 해드리고요. 또 매월 정기적으로 만 원, 만 이천 원, 이만 원 보내주시는 분, 또 오만 원까지도 보내주시는 분, 그 주주 클럽으로, 어, 같이, 예, 가입을, 등록을 같이 하겠습니다. 예, 전후방송 발전을 위해서요, 계속해서, 어, 후원과 주주클럽 회원 가입을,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건 커뮤니티를 통해서 매일매일, 에, 발표를 하고 등록 번호를 부여를 해서, 에, 주주클럽은 금액을 기준하지 않습니다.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내시는 분도 계시고, 오만 원, 십만 원, 뭐 백만 원 내신 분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주클럽은 주주클럽에, 에, 여러분들이 후원한 만큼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어, 예, 그게 합당한 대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이건 뭐 또 돈 얘기만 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음. 하여튼 뭐 돈 없이는 되는 게 없더라고요. 이번에 한 삼백칠십만 원 들어오니까 아, 자신감도 생기고, 그래서 아, 이게 돈이 역시 그 기금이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는 기금 모금이지 제가 개인 사적으로 쓰는 거는 최대한 억제해서 아주 사적인 건 제가 개, 제 사적인 건 제가 개인 사적으로 쓰겠습니다. 누구 뭐, 모 대통령처럼 막 그냥 모 대통령 후보처럼 말이죠. 어, 공과 사를 구분 못하는 사람이 아니고 저는 공과 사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군대에서도 그랬지만 삼성에서 특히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저는 공사에 대해서는 구분이 확실하니까 저는 여러분 저를 믿어주시고, 제가 삼성에서 총무를 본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인지 아시겠죠? 인사총무를 보면 삼성에서 인사총무를 본 사람은 아마 대밖에 없을 거예요. 어, 삼성에서 인사, 인사 담당하려고 그러면은, 에, 정, 그, 뭐라, 삼성 육사라 그러죠. 어, 삼성 육사, 그 공채 출신들만 할 수 있는, 그 중에서도 엘리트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자를 저는 우연한 기회에 그, 한 삼 년간 겪었기 때문에 저는 뭐, 믿어주셔도 됩니다. 삼성에서 믿어, 믿어준 사람입니다. <laughs> 저는 삼성의 이병철 회장의 그 경호 경비도 제가 했었고요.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로얄 패밀리들 경호 경비를 총괄해서 제가 다 했었고, 서울 관리소장 하면 서울 시내 삼성 경비원들 어, 이백십팔 명도 제가 총괄해서 제가 관리를 하고 교육 훈련시키고 제가 그 순찰 돌고 어, 정수 교육시킨 사람입니다. 그 틀림없이 믿어주시고, 어, 제 자랑이 좀 심하죠. <laughs> 에, 오늘 이야기, 본론을 이야기하려는 거는 오일팔 국가유공자 문제, 이것이 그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오일팔 그 사십 주년인가요? 사십 주년 광주 참석을 하면서부터 그 전에 이게 발의가 됐던 것이 나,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이용민 그 국회의원 그 광주 광산갑인가 의원의 십구 명, 총 이십 명이 발의를 한, 했는데, 에, 오일팔 민주화 유공자를 국가유공자 해달라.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민주화 유공자가 좋지 국가유공자가 좋습니까? 아, 민주화 유공자, 우리, 지금 우리 참전 유공자들은 말이죠. 민주화 유공자 그 오일팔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고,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 민주화 유공자만 해달라. <laughs> 그게 아마 뭐 저기 보상도 한 십, 십억씩 이상 받고, 어, 매월 한 삼백에서 오백 막 이렇게 뭐 팔백 받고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하게는 모르지만은 여기 저 들은 뭐 첩보나 정보에 의하면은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는데 갑자기 에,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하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뭐 전우들이 말이죠. 막 보면 뭐 저기 국민들도 그러고 말이에요. 야, 이놈들 막 그냥 어, 무슨 오일팔이 국가유공자냐 하고 막 오일팔이지 유공자냐 하고 난리를 치는데요. 저는 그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통합 정치, 국민 통합, 보훈도 어, 보훈 통합, 어, 얼마나 좋습니까? 보훈도 통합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 공과를 분명히 서열을 따져가지고 어디가 공이 많고 어디가 작은지, 어느, 어느가 희생이 컸고 어느 팀이 더 국가를 위해서 공헌을 했는지, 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공과를 구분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아닙니까? 그래서 그 뭐 일단 뭐 가짜 유공자 가려내라 뭐 하는데, 가짜든 진짜든 일단 들어와 놓고 제도권 하나 들어와서 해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지금 생각해 보니까 민주화 유공자가 나는 그, 그 보훈처에 등록된 유공자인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고, 어, 광주시에 등록된, 어, 하여튼 뭐, 그거는 국, 공법단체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정확하게 <laughs> 모르겠어요. 근데, 예, 가만히 보니까 이게 무슨 특별법을 제정해서, 어, 우리 저 월참처럼, 예, 뭡니까, 그, 공법, 뭐, 이 단체 설립에 관한 법을, 어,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을 이제서 만들어 달라는 거 보니까, 아, 월참보다 못해. 에? 법적으로는 보면은. 근데 대우를 어떻게 그리 많이 받았느냐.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우리 그 월, 월남 참전 유공자들도 각 지역별로 다르잖아요. 각 지역별로 명예수당이라 그래가지고, 에, 뭐 우리 용인 같은 칠만 원 주고, 어, 이번에 박, 백군기 시장이 뭐 한 몇 개월 전에 우리 보훈단체에 와가지고, 어, 삼만 원 더 올려줬다 해가지고 금년부터 십만 원을 주고 있는데요. 금년 뭐 일월 달부터인가 뭐 또 십만 원, 삼만 원 더 올려줘서 십만 원 주고 있는데, 그거를 광주시청에서는, 예, 우리한테 용인시청에 십만 원 주는 거를 광주시청에는 참 저기 오일팔 유공자들한테 뭐 삼백만 원이나 오백만 원 주, 주는 것 같아. 그렇다면 그거는 지자체 그 조례에 의해, 조례에 의해서 만들어진 단체지, 에, 우리 국가유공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응? 국가유공자 아니었고, 그럼 국가유공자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들이 국가유공자가 되면은, 그러니까 지자체에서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받고, 또 국가유공자 등록해가지고 국가에서 또, 응? 예, 삼십이억 단체 뭐 삼십 몇 억이든 그건 한번 더, 더 많이 받겠지. 받고 또 삼전 명예수당이니 이런 식으로, 어, 해가지고 또 주겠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월남전 참전자, 육이오 참전자가 국가유공자입니까?
저는 국가유공자인 줄 착각을 하고 있었는데 착각이에요. 국가유공자 아니에요. 참전유공자잖아. 응? 그러면 지금 우리는 공법단체라는 무슨 뭐 이렇게 에, 단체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이 돼 가지고 에, 공법단체로 등록되었다는 거지 국가유공자는 아니다 이 말이야. 에? 국가유공자 예우를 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엽제도 국가유공자가 아니에요. 고엽제 전후에. 에? 그러면 육이오도 아니고 고엽제도 아니고 월참도 국가유공자 아닙니다. 그러면은 국가유공자는 뭐냐? 가만히 보니까 독립유공자, 어? 호국법 그하고 그다음에 상이군경, 그리고 이제 무공수훈, 이런 것이 국가유공자야. 사일구도 내가 볼 때는 국가유공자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뭐 그 헌법에 올라갔으니까 국가유공자 처리하겠죠. 어, 근데 무슨, 에, 오일팔도 뭐 헌법에 올리자. 그러면, 그럼 월참도, 국, 월남 참전도 헌법에 올리고, 육이오도 참 헌법에 올려야지. 어? 그러니까 헌법에 올리면 우리도 같이 올려달라면 되니까 더 좋은 거라, 이 말이야. 그래서, 아니, 그, 오일팔이 좋은 줄 알고 참, 우리가 또 더, 더 해달라 했는데, 더 해달라, <laughs> 이게 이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국가유공자가 아니었다. 민주화 유공자라는 이름으로, 어, 가지고 했었다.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걸 보니까, 원헌법에, 헌법 전문에 오일팔 정신을 뭐 넣어달라. 어? 단체 설립 및 예우에 관한 법을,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을 특별법을 제정해달라. 어? 보상법을 또 해달라. 매월 얼마를 보상해달라. 어? 특별법 제정해서, 그다음에 뭐 추모공원을 또 만들어. 추모공원 오일팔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추모, 우리 월, 월참도 추모공원이 없잖아요. 월남전 참전자들도. 추모공원도 만들어. 우리도 만들어, 이 사람들 만들어, 우리도 안, 안 만들어 주겠습니까? 좋죠? 그러니까 공정보훈, 어? 합당한 보, 평등한 보훈, 이런 걸 해서 그 사람들이 받는 것만큼 우리도 해주면은 우리는 지자체에서도 말이죠. 그 사람도 삼백 주면 우리도 삼백 줘야지. 보상금 십억 주면 우리도 십억 줘야지. 응? 이런 그 사람들 해주는 만큼만 우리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 그 국가유공자 편입을 저희들은 반대할 이유가 없어. 응? 헌법 전문에 들어가는 거 반대할 이유가 없어. 우리도 해달라면 되니까. 응? 선례를 남기는 거니까. 그리고 뭐 교육관을 뭐 만들어달라. 우리 교육관 없잖아요. 어? 교육관도 만들어달라. 무슨 뭐, 뭐, 이 세계화 뭐 시민화 해달라는데, 우리 월남전 참전하, 참전 그 세계화 안 돼 있잖아요. 시민들한테도 아무 알려, 시민화도 안 돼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하는 것 맞추면 우리 해달라 이게야. 어? 얼마나 좋아. 그 국가유공자 좀 해주고, 우리도 이제 윤석열 정부가 어, 자유민주주의 사회잖아요. 이, 이, 이 사람은 사회민주주의 유공자들이란 말이에요. 말하면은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유공자들이고 차이가 많잖아요. 이게 뭔가 좀, 어, 이거 뭔가 비, <laughs> 우리 윤정, 윤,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뭐라 그러니까 반지성적인지 혹시 반지성적 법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성적이라면 그런 법률을 만들어 달라 하기가 지금 자유, 근데 이제 국회가 백칠십 몇 석을 갖고 있으니까 이제 그거 믿고 그런 거지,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 국회가 이렇게 절대 다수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국회가 절대 다수를 앞으로 이 년, 아니, 한 이십, 이십 개월 정도 남았잖아요. 이십, 한 일 개월인가? 그때 가서 왕창 바뀌기 전에는 이 사람들이 지금 하고 싶으면 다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때 가서 그거 다 또 취소할 수도 없고, 법 한번 만드는 법은 취소도 어렵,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그래도 같이 해달라면 되니까, 어? 그 오일팔 해줘라. 그래도 우리도 해, 해줘라. 어? 이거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반지성적 법률인지, 이게 우리 그 윤석열 그 대통령이 반지성적이라는 얘기, 정말 저는 그 표현력이 참 좋았다고 해요. 이 반지성적이 뭡니까? 지성적이지 못한 게 반지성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성의 반대. 그러니까 아주 그 몰직하거나, 어, 그, 그러니까 비지성적하고 반지성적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비지성적이라고 좀 무식한 거, 무식해서 지성적이지 못한 거. 그리고 반지성적이라는 건 좀, 예? 어, 뭐라 그러, 어거지, 뻔히 알면서 생떼 쓰는 거. 이것이 반지성, 이 뻔, 뻔히 하면 생떼 쓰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 그럼 뭐 생떼 써도 받아들이면 받아들이자 이거지. 예? 그래서 그 참, 이 아직까지도 이제 이 사회민주주의 제도 하에서 국회 안에서 지금 우리가 에, 살고 있기 때문에 받아들이고 우리도 해달라 뭐 그렇게 하는 것이 더 하지 않겠냐 하는데, 문제는 말이죠. 문제는 보훈처에 있어. 보훈처. 우리 보훈처가 지금까지 정말 저는 그 답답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뭐 그 사람 나름대로 공무원들이기 때문에 에, 참 복지부동한 게 공무원 아닙니까? 근데 이제 다행히도 윤석열 정부에서 또 정치인 출신인 우리 박민식 음, 보훈처장을 보낸 거, 이건 정말 신의 한 수 같아요. 보훈처를 개혁하고 보훈처를 제대로 자리 잡고 어, 할 사람이라고 난 생각돼. 그래서 지금까지 보훈처가 개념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뭐 말하면 좀 기분 나쁠지 모르고 뭐 저런 자식이 있어 건방진 놈이라고 할지 모르는데 무슨 개념이 없느냐.
지금 이런 거 지금 에, 오일팔 같은 것도 지금 지금까지 보훈처에 가입이 안, 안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건 개입을 못 한 거지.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그걸 떠나가지고 우리 지금 보훈처에 등록돼 있는 우리 참전유공자 뭐 육이오 뭐 월참 고엽제 할 것 없이 이런 사람들 말이죠. 이게 교통정리가 안 돼 있어. 교통정리가. 상위는 상위대로, 고엽제는 고엽제대로, 무공은 무공대로, 어? 월참은 월참대로 이렇게 딱 그 한계를 탁 정의 정확하게 그 교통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교통정리 안 해준 거야. 무슨 얘기냐면은 상위 유공자가 월참에 와서 임원 같은 거 하면 안 돼. 보훈처에서 상위라고 판단되면 저기 월참에서 상위 유공자를 회장으로 뽑아서 올리면은 월참에서 승인을 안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저 보훈처에서 승인을 안 해줘야 되는 거야. 순수한 월참 회원들 중에서 뽑아라. 그 상위 유공자도 순수한 상위 유공자 좀 뽑아라. 고엽제도 고엽제에서 또 뭐 일, 이급 받아갖고 뭐 저기 에, 상위로 간 사람 있단 말이에요. 그 상위 가가지고 상위로 가야 되는데 상위로 안 가고 옛날에 고엽제 받았다 그래. 고엽제에서 회장하고 뭐 지금 고엽제 회장한 사람들이 일, 이, 삼, 사 그 다 등급받은 상위 용사들입니다. 어? 그 고엽제는 원래 고엽제법에 의하면은 상위가 아니고 어, 고엽제 후유 의증에 해당되는 사람들만이 고엽제법에 적용을 받게 돼 있어. 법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도 고엽제 후유 의증이 아닌 사람들이 지금 들어가 있단 말이야. 고엽제 후유 경도, 중도, 고도 이 사람들만이 으로 해서 고엽제가 원래 그 예, 지, 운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그러면은 고엽제 아니고 상위가 등급되면은 고엽제 그 회원에서 어, 받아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그 저그들이 잡고 있으니까 저그들이 법을 만들어 가지고 막, 에? 먼저 본 놈이 임자라고 <laughs> 말이야. 잡아가지고, 아, 뭐 이렇게 막 좀 딱 저럴 때 막 법을 만들고 말이야. 무슨 정관 고치고 이래가지고 말이야. 저그들이 다 하고 있는 거야. 이게 교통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서로 지금 싸우고 난리고 치고, 어, 이게 말이야. 개판치고 막 이런 거야, 지금. 그뿐만 아니라 우리 보훈처도 문제야. 보훈처. 보훈처에 예, 처장들도 옛날에 온 사람들 보면은 말이지. 대개 다 보훈처, 보훈단체장들하고 대개 보면 결탁되어 있지 않을 수가 없어. 결탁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요. 이번에도 보면은 뭐 무슨 수익사업법이니 뭐, 뭐 엄청나게 고쳐놨는데 그거 다 보훈처에서 승인해 준 거란 말이야. 그냥 해줬겠어요?
아니, 합리적인 의심이, 의심으로는 결탁됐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의심 받을 수밖에 없어. 그러나 이번에 그 우리 정치인 출신 예, 박민식 예, 처장님께서는 보훈처에, 보훈처 안에도 문제가 많아요. 보훈처 안에도 듣기로는 말이죠. 우리 국가 유공자 중에서도 말이에요. 가짜 유공자가 엄청 많다는 거야. 가짜 유공자도 가짜 유공자지만은 개념이 잘 안 된 것이 뭐냐면은 축구하다가 다친 사람도 국가 유공자야. 칠 급, 뭐 오 급, 삼 급, 이 급 받으면은 상위 용사, 상위 유공자가 아니고 국가 유공자야. 그러니까 전투를 하거나 무슨 뭐 이렇게 정말 그 국가 유공, 국가의 헌신은 위극 헌신한 사람들이 국가 유공자가 되는데, 보훈처에 말이야 무슨 저기 이 책상 이렇게 들다가 삐끗해가 허리 삐끗했다고 말이야 뭐 몇 급 받아가지고 말이야 국가 유공자 돼. 아, 그게 무슨 국가 유공자입니까? 그런 거는 원래 업무상 보-, 업무상 재해잖아요. 업무상 뭐 뭐라고 합니까? 그 일반 그 우리, 어? 내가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업무상 하나의 그 저기 보상, 그러니까 국가 유공자로 보상할 게 아니라 업무상 재해로 보상해야 돼. 축구하다 다친 사람도 말이야 국가 유공자로 보상받는 잘못, 업무상 재해로, 그 복무 중 업무상 재해 몇 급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저 사 대 연금에 뭐 있죠? 사 대, 사 대 그 보험에 보면은, 예? 근로 무슨 하다가 다치고 하면서 하는 거 보상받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해당돼야 되는 거지. 어떻게 해서 이게 국가 유공자가 됩니까? 이런 개념 자체가 안 잡혀 있는 거예요. 왜 안 잡혀 있느냐? 보훈처 자체 저거들이, 지그들이 해먹으려고. 보훈처 직원들은 말이죠. 이, 저 국가 유공자 아닌 사람이 거의 없다고 그래요. 아, 아닌 사람은 말이야 무슨 뭐 이상하게 뭘 해가지고라도 어떻게, 어떻게 해서라도 다 유공자 등급을 받았다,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저, 그게 전, 우리 전 유공자들이 그렇게 의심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어. 그런 거를 우리 저 새로운 처장님께서는 예, 좀 전부 한번 정리를 하시고 이 개념을 좀 정립을 하셔가지고 보훈처가 정말 신뢰받는 보훈처가 돼야지. 이거 의심받고 말이야 아주 결탁, 결탁됐다고 하는 이상한 보훈처, 어? 무능한 보훈처, 개념 없는, 쉽게 말하면 개념이 없는 무개념 보훈처로 지금, 예, 보인다 이 말이지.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개념부터 잡아야 보훈처가 정상이 되고, 보훈처가 정상이 돼야 우리 유공자들에게 이런 뭐 심의라든지 이런 것도 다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럼 가짜 유공자도 안, 안 생기고 말이야. 에? 보상하고 유공자하고 어떻게 같습니까? 업무상 재해를, 에? 재해가 어떻게 해서 유공자가 되냐고. 그러니까 오일팔도 유공자 해달라는데 할 말이 없잖아. 유공자 해줘야지. 아, 축구하다 다친 놈도 유공자인데, 어? 책상 들다가 허리 나간 놈도 유공자인데 무슨 놈, 아, 오일팔 유공자 당연히 해줘야지. 그걸 안 해주려면 말이죠. 그거부터 내 개념부터 정리야. 개념부터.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장님 충성!